자, 지금 저는 위스키를 사러 가고 있습니다. 어디를 가냐면은 동네 앞에 있는, 집 앞에 있는 세븐일레븐 편의점을 가는데, 제가 편의점에서 양주 위스키를 사리라는 생각도 못했는데, 며칠 전에 이제 맥주 사러 갔다가 이거 글랜피딕 있잖아요. 글랜피딕 사슴 문양 이렇게 그려져 있는 그거를 제가 하나 사고 싶긴 했어요. 근데 이제 700ml 12년이 10만원 언저리에서 이렇게 팔더라고요. 그때도 고민을 많이 하고 했는데, 요번에 편의점에서 보니까 15년을 10만원에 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엄청 싼 거죠. 그래서 제가 데일리샷에서 검색을 해봤더니 최저가 비슷한 그물이 한 개에 13만 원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좀 많이 디스카운트 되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거 지금 가서 살려고 하거든요. 사가지고 와서 이제 이따 좀 이따가 시음도 조금 해보려고 하거든요. 글랜피딕 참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냥 눈팅만 하다가 한번 이렇게 사는 날까지 오네요. 자, 아주 그냥 평을 보니까 그냥 맛이 좋다고 평이 자자하더라고요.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평대로 얼마나 맛을 뽑아낼지 느껴볼지 아주 궁금하네요. 자, 그러면은 이따가 사가지고 와가지고, 자, 이따가 컨텐츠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올라와 보니까
아니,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신기해가지고 요게 제가 한 13만원짜리라는데 가지고 보는 게, 예, 싸가지고,
거의 가격이 지금 예, 좀 싸게 지금 나왔어요. 그리고 거기다 이제 특별 할인까지 들어가서
개당 이렇게 점당 몇 개 이렇게 배당 받으신 거예요?
어, 뭐 이제 FC가 중간에서 이제 배분을 좀 해주는 건데
예. 아, 이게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다는 그 말씀이시죠?
그렇겠죠. 모든 매장이 똑같은 걸로 가지는 않고,
챙겨주는 매장이 따로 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양주를 취급하는 매장이 있잖아요.
아, 예.
이제 그런 매장 위주로 이제 가겠죠.
여기는 양주 있으세요?
여기는 포도주하고 양주가 좀 많죠.
아, 그렇게 하시는구나. 이게 제가 보니까 한 3만 원인가 싸더라고, 이게.
확실히 아무래도 예.
확실히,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요거 결제 좀.
하나만요?
예, 하나만.
네.
05년생 이상 구매 가능 상품입니다.
네.
이럴 때 사놓으면 그래도 좀 싸게.
오, 싸요.
예.
이게 지금 최저가인 것 같아요, 진짜. 예.
예.
이게 원래는 매장에서 12만 4천 원인데, 예, 근데 지금 이게 좀 할인이 많이 들어간 거네요.
예, 저희 공식 가격이 12만 4천 원이에요. 예, 그쵸. 이게 거의 한 17%, 18%그 정도 더 할인 들어가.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글랜피딕 15년. 이따 가서 뭐 좀 먹어봐야겠네. 자, 밖에 볼일을 다 마치고 집에 들어와서 글렌피딕 사온 거 먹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겁니다. 와, 멋있죠? 저는 요 사슴 문양 있잖아요. 이 사슴 문양을 보면은 그 왕좌의 게임에 그 나오는 그 종족 문양 중에 사슴 왕국이 있는데 그게 생각이 나요. 그래서 참 이 사슴 문양이 참 잘 어울린다, 위스키랑 잘 어울린다는 평소에 생각을 이렇게 가지고 있었거든요. 한번 좀 열어보겠습니다. 패키지인 것 같아요. 패키지인데, 야, 병이 있고요. 병. 이게 삼각형 병이에요. 삼각형. 700ml고요. 싱글 몰트, 15년 숙성. 그렇습니다. 사슴 문양이 여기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 참 아름다운 잔이 글렌캐런 잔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 둘 있고요. 이게 어디서 만들었냐 하니까 어디 제조국이 어디 써있나? 아, 눈이 너무 글자가 작아서 안 보이겠네. 안 보이네. 제조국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글렌피딕이라고 이렇게 문양이 들어가 있고요. 자, 그러면은 한번 개봉을 좀 해볼게요. 자, 기대됩니다. 아주. 코르크 마개겠죠? 당연히 코르크 마개일 건데, 자, 한번 열어볼게요. 아, 좋습니다. 화사한데요, 화사해. 아, 역시 15년 다르겠죠. 아무래도 뭐 12년보다는 뭐 좀 낫겠죠. 아, 향이 그냥 어떤 느낌이냐면은 백합, 장미 이런 꽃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없고 이렇게 다발로 있는 게 아니라 이제 한 송이 한 송이 이렇게 들고 이렇게 맡은 그 장미향. 맞아요. 그 가냘픈 그 꽃 한 송이의 그 꽃에서 나는 그런 아리아릿한 그런 냄새, 그런 여운이 굉장히 많이 남네요. 자, 그래가지고 요거 제가 저도 이제 위린이기 때문에 공부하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제가 이제 위스키를 새로 사면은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검색을 좀 해보거든요. 그래서 이게 왜 글렌피딕이 왜 특별하냐 하면은 저도 이제 이거 찍기 전에 바로 검색을 해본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Our Solera 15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 이게 이 위스키의 비밀이 여기에 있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좀 다른 독특한 그 숙성 방법인데, 좀 길긴 하지만 제가 또 설명을 해도 될까 모르겠는데 좀 해볼게요. 이거 저거 방금 전에 저도 읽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숙성을 그 sherry cask, 버번 cask, 그리고 virgin oak cask 이렇게 세 통에다가 숙성을 이렇게 따로따로 시킨 다음에 그 solera vat이라는 그 큰 통이 있대요. 거기다 그걸 붓는다는 거예요. 부어가지고 합친다는 거죠. 그래서 합쳐서 또 숙성을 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각기 뭐 고유의 그 특성을 가진 그 cask에다가 숙성을 시키다가 함께 섞었으니 그 맛이 얼마나 오묘하겠어요. 그런 의미에서 참 특별하다는 그런 건데, 그렇습니다. 15년 숙성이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그것도 제가 이제 위스키라는 그 리뷰를 이렇게 맛 표현을 하면서 제가 워낙 위린이라 먹으면서도 맛을 잘 뽑아내질 못해요. 표현을 못해요. 그래가지고 적었습니다. 여기다가 적었는데, 참 이러면 안 되는데 또 제가 또 워낙 근본이 없어가지고, 자, 향은 예, 꿀향이 나고요. 바닐라? 바닐라가 있는가? 아, 있어요, 있어요. 내가 딱 체크하면서 할게요. 꿀향 느껴졌고요. 바닐라 향 느껴졌고요. 구운 사과 향이 난다고 하네요.
나 구운 사과는 모르겠어. 구운 사과는 X. 그리고 호두 냄새가, 아, 이제 따라가줘야겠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따라가줘야 할게요. 따라가지고. 아, 자, 따라가지고 할게요. 자, 사슴 문양 잘 나오게. 어우, 레그가 아주 찐득합니다. 오, 달라, 달라, 확실히. 달라. 이제 5년, 6년, 10년, 12년 확실히 달라요. 그냥 그러니까 이게 찐득한 느낌이 진짜 흔들면서도 찐득한 느낌이 나요. 솔직히 진짜. 레그 진짜 진합니다. 아까 어디까지 했죠? 아, 호두향. 호두향. 제가 잘 모르겠어요. 호두향. 오렌지 향도 난다 그러는데, 오렌지 향. 오렌지 향 있어. 오렌지 향 있어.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향을 맡은 게 꿀이랑 바닐라랑 오렌지 향을 맡았습니다. 이렇게 써놓고 하니까, 얼핏 여기서 이걸 끄집어내라면은 못하지만은 보고서 <laughs> 그런 게 있을까 하고 하니까 좀 비스꾸무리한 게 참, 이렇게 느낌이 오네요. 자, 그러면은 맛인데요. 맛은 달콤함. 이건 간단할 것 같아요. 달콤한 거. 달콤한 거, 먹어보면 알겠죠? 쉐리 맛, 쉐리. 과일 맛 그런 비슷한 건가요? 스파이스, 매운 거, 건포도 맛 제가 알죠. 건포도. 그러네요. 맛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확실히 한 끗 다르네. 오묘합니다. 그냥 여러 가지 맛이 복합적으로 나고 있어요. 제가 그걸 표현을 못해서 그렇지 막 스펙트럼 같아요. 스펙트럼 이렇게 와가지고 맛이 이렇게 분절돼 가지고 이렇게 딱딱딱 느껴지는데요. 일단 예, 달콤함 당연히 있고요. 쉐리 있고요. 스파이시 있고요. 건포도 잘 모르겠어요. 건포도. 건포도 제가 건포도를 옆에 두고 먹어봐야지 알려는가? 잠깐만요. 건포도가 있거든요. 그래서 건포도 와서 먹고 한번 다시 먹어볼게요. 건포도 맛이 있는가? 예, 건포도 가져왔습니다. 건포도. 건포도 맛을 느껴보려고. 야, 참 이렇게까지 위스키의 세계를 공부를 한다는 게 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뭐 노력이 없는 그런 열매가 어디 있겠습니까? 자, 한번 이걸 먹어보고 이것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건포도 맛을 느끼기 위해서. 자, 건포도. 그렇죠. 알았어요. 건포도 맛 알았어. 오, 다네 진짜. 뭔지 알았어요. 건포도 맛. 한번 먹어볼게요. 아, 비슷한 게 있어요. 진짜. 건포도 있어. 아, 건포도 있어요. 아, 화사하다. 자, 그러면은 피니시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피니시는 설탕에 절인 과일 맛이 있고요. 그리고 향신료, 근데 향신료라고 하면 너무 광범위하지 않는가? 향신료가 굉장히 많은데 어떤 걸 얘기하는지 모르겠네. 근데 향신료가 있다 그러고, 오크, 나무 향 얘기하는 거죠. 오크, 나무 맛. 자, 한번 그럼 딱 끝맛 한번 느껴보겠습니다.
뒤끝이 좋아요. 설탕에 절인 과일 있고요. 향신료 모르겠어요. 무슨 향신료 얘기하는지 모르겠고, 오크 나무 맛도 모르겠어요. 제가 나무를 먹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나무 <laughs> 맛이 뭔지를 모르겠어요. <laughs> 결론적으로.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총평을 좀 해볼게요. 총평. 자, 위스키 경력, 1년차 조금, 1년차 위린이가 내리는 총평입니다. 그 글렌피딕. 글렌이 이제 그 계곡이고 피딕이 사슴이라는 거예요. 사슴의 계곡. 글렌이라는 거는 또 뭐냐, 그 위스키의 이름에 범용적으로 많이 쓰이더라고요. 근데 요 글렌피딕은 좀 독보적인 것 같아요. 싱글 몰트고요. 자, 향도 화사하고 알코올도 숙성이 잘 돼가지고 치대는 게 하나도 없고요. 부드럽고요. 화사하고, 그리고 튀지 않고, 여기 보니까 저기 비단결 같다는 그런 문구도 있더라고요. 비단결 같이 부드럽다라는 뜻일 것 같은데 맞습니다. 아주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피니시가 지금 사과맛 느꼈어요. 사과맛 딱 나오는 것 같아요. 스파이시 있고, 근데 그 타격감은 별로 없어요. 이렇게 너무 부드러워서 그런가? 그러니까 부드럽게 숙성이 정제가 잘 돼서 그런지 이렇게 캐릭터가 세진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탁 치는 그런 타격감은 없고요. 은은하게 이 목 언저리를 이렇게 따뜻하게 하는 그런 기운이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그 기운이 불쾌하지 않게 오래 갑니다. 내려가질 않아요. 여기 언저리에서 머무는 상태에서 이 피니시가 굉장히 오래 갑니다. 그러니까 기분 좋은 느낌을 오래 가져갈 수 있다는 거죠. 이 한 잔만 가지고 이 정도만 따라 놓으면은 먹으면서 한 30분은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잘 샀네요. 글렌피딕 10만원. 야, 그래서 제가 한 병 또 편의점 가서 <laughs> 사라 그러면은 한 병 더 사다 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너무 제가 이제 감당하기에는 너무 이제 10만원 연이어 이렇게 사기에는 너무 부담돼서 다음 달에나 또 저게 상품이 남아 있으면은 한번 더 살 것을 고려해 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글렌피딕 명불허전이네요. 진짜 명불허전. 역시 사람들이 많이 사고 또 많이 팔고 그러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레그가 진짜 좋아요. 레그가. 와, 와. 아우, 달콤하고 부드럽고 화사하고, 야, 모난 게 하나도 없어요. 모난 구석이 하나도 없어. 와, 잘 샀네. 자, 이거 어디다가 진열하면 좋을까요? 와, 또, 발베니 앞에다 이렇게 놓으면 좋을까요? 이렇게? 글렌피딕. 아, 네, 여기다가 이렇게 넣을까요? 자, 오늘 정말 잘 산 것 같습니다. 글렌피딕 10만원. 자, 여러분도 뭐 세븐일레븐 위스키를 취급하는데 판다고 하니까요. 집 주변에 하나 가보셔가지고 있으면은 사셔도 후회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위스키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